예, 안녕하세요. 저는 고양시에 살고 있는, 고양시 어디 있는지 아시죠? 예, 고양시에 살고 있는 30살 청년 윤상근이라고 합니다. 예, 30살이 맞아요. 요즘 굉장히 30 중반이라는 소리를 많이 듣고 있긴 한데, 예, 30살 맞고, 지금 고양시에서 사람도서관이라는 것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까 사회자분이 말씀하신 것처럼 여러분 처음 들어보시는 개념인가요? 예, 되게 쉬워요. 말 그대로 사람, 도서관. 이 도서관에 가면 사람 책이 있습니다. 저희가 도서관에 가면은 저희는 책을 빌리죠. 예, 그리고 책을 아마 글자를 보고 그 저자의 경험이나 생각들을 저희가 아마 받아들일 거예요. 사람 도서관에 가면 이 말 그대로 다시 사람 책, 사람 책이 말하는 목소리 또는 얼굴 표정 그리고 눈빛 이런 걸 보면서 우리는 그 사람을 읽는 거예요. 예, 그런 게 고양시에만 있는 건 아니고요. 전 세계에 퍼져 있는 휴먼 라이브러리라는 운동입니다. 예, 그런데 이제 저희는 고양시에서 리드미라는 사람 도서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예, 근데 이제 제가 어쩌다가 이런 공동체스러운 뭔가 이런 걸 하게 됐나를 오늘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사람 도서관에 대한 이야기도 물론 많이 할 거지만 내가 어쩌다가 이런 일을 하고 있는지, 그러기 위해서는 아마 내 지난 2년간의 이야기를 좀 짧게 빠른 속도로 여러분에게 들려드리겠습니다. 2년 전에 저는 뉴욕이라는 <laughs> 곳에서 미국에서 공부를 하고 있었는데요. 그 당시만 해도 공동체 또는 따뜻하고 복된 이런 단어는 하루에 1초도 생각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오늘은 어떻게 놀까? 어떤 여자를 오늘 밤에 꼬실 수 있을까? 술 마실 생각, 클럽 가는 거, 이런 생각만 계속 하고 있던 되게 불량한 유학생이었습니다. 근데 다만 다행이었던 건 제가 가슴속에 품고 있던 게 있는데요. 고등학교 때부터 나는 정의를 실현할 거야. 그러기 위해서 나는 기자가 될 거야. 기자요. 예. 그래서 다행스럽게도 미국에서 그렇게 놀았지만 남들이 4년이면 졸업하는 대학교를 6년이나 걸리면서 결국은 저널리즘 degree를 받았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꿈이, 고등학교 때 꿨던 꿈이 이루어지려는 거죠, 이제. 그래서 졸업장을 받고 아주 기쁜 마음으로 한국에 돌아왔습니다. 이때도 아직 전혀 따뜻하거나 복되거나 공동체적인 생각은 전혀 없었던 것 같아요. 굉장히 모나고 선입견과 편견으로 굉장히 가득 차 있던 그런 20살 패기만 넘치는 청년이었습니다. 예, 그러면서 이제 신문사에 들어갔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그래, 나는 정의를 실현하는 정의로운 기자가 될 거야.
근데 이제 막 취재를 하면서 주로 이제 정의를 실현한다는 길이 그때는 되게 이렇게 생각했어요. 약자의 목소리를 실어주는 것, 약자의 목소리에 확성기를 달아주는 것, 무조건 강자는 나쁜 놈, 뭐 이런 마인드로 기자 생활을 6개월 정도 하다 보니까 나는 정의로운 것 같아. 그래, 나는 이런 약자의 이야기를 들어주잖아. 근데 결국 시간이 지나니까 되게 빠지기 쉬운 게 있죠. 매너리즘이라는 것이 금방 찾아오더라고요. 기레기라는 말은 다들 아시죠? 제가 되게 빠른 시간 내에 기레기가 돼가고 있더라고요. 매일 마감을 하고 뭐 이런, 결국은 정의라는 말을 이제 잊어가는 거죠. 기자라는 타이틀만 있는 거고. 그 시점에 되게 우연치 않은 기회였는데요. 이렇게 제가 살고 있는 고양시에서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을 하고 있는 청년들을 만나게 됩니다. 먼저 고양시라는 도시가 어떤 도시인지 좀 설명을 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 고양시에서 청년들을 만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물론 술집에 가면은 술 마시고 있는 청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막 서울 가깝잖아요. 고양시에서 서울 가까워서 몇 번 가보면 서울은 막 청년들이 모여서 막 쿡덕쿡덕 뭐 막 별의별 일을 다 하더라고요. 근데 고양시에서는 청년들이 없어요. 다 어디 갔을까? 그런 와중에 이제 아주 운 좋게 몇몇 청년들을 우연한 기회에 만나게 됐습니다. 근데 그때만 해도 난 이 사람들이 뭐 사회복지사래, 뭐 국회에서 일을 한대, 또 뭐 마케터래. 저는 이런 직업들에 다 선입견이나 편견이 있었어요. 그래서 에이, 이 사람들이랑 뭘 하겠어, 그냥 술이나 마시자, 안주는 뭐 먹나, 이런 고민만 했었는데 되게 좀 반강제적으로 이 사람들과 좀 주기적인 모임을 하기로 합니다. 어떤 그 기자 선배 그 말 때문에 일부러 나가긴 했었는데, 그렇게 모여서 우리는 자기가 가진 생각들을 한번 나눠보는 시간을 가졌어요. 매번 모일 때마다 나는 왜 NGO 활동가가 됐는지, 나는 무슨 생각을 하다가 사회복지사가 됐는지, 나는 어쩌다 어쩌다 보니까 백수인 채로 청년활동가로 살아가고 있는지, 또 나는 왜 기자가 됐는지, 이런 거를 나눠봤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히 이제 좀 친해지게 됐고, 이 지역사회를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없을까? 우리가 뭐 또는 정치적인 움직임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모여 있으니까. 그래서 뭐 다양한 의견들을 내봤어요. 뭐 저 같은 경우는 언론 전공이었기 때문에 대안 언론을 만들자, 마을에서 우리가 충분히 기사를 쓸 수 있을 거다. 뭐 또는 누군가 뭐 마을 가꾸기 이런 거 있잖아요. 뭐 벽화 그리고 뭐 이런 것도 할 수 있을 것 같고, 막 별의별 의견들이 나왔는데, 그때 이제 한 사람이 제안을 했습니다. 덴마크에서 사람 도서관이라는 운동이 있는데, 이게 이 사회에 파편화되어 있는, 이 엄청 파편화되어 있는 선입견과 편견, 이것들을 없애는데 우리가 좀 일조를 할 수 있는 활동일 것 같다. 처음 들었을 때 사람 도서관이 뭐야? 이랬었는데, 계속 설명을 듣고 막 인터넷 찾아보고 막 하다 보니까 오, 이거 괜찮은데? 멋있기도 하잖아요. 뭔가 사람 책?
그래서 결국 2015년이 됐을 때 1월부터 그래, 우리는 2015년에 사람 도서관을 시작하겠다. 고양시는 100만 인구니 우리는 100만 권의 사람책을 만들어야겠다는 큰 포부를 그 모인 청년들과 함께 꾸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사람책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예, 그래서 제가 기자였던 경험을 살려서 사람책들을 선정하고 만나서 인터뷰를 하는 시간을 가져봤어요. 제가 가지고 있던 선입견이나 편견들이 그 사람들의 이야기를 한 2시간 정도 막 들으면서 막 집요하게 듣고 그 인생을 파헤쳐 봤거든요. 우리가 가끔 듣잖아요. 뭐 TV에나 뭐 이런 나오는 유명 강사들의 이야기. 그거 보면서 막 와, 대단한 인생이다. 나도 저렇게 살아야지. 근데 이 이야기가 내 옆에 이웃에게도 있습니다. 내 바로 옆집 사는 형한테도 있고 되게 아무것도 없어 보이는 동생한테도 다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아, 요거 재밌네. 재밌네를 넘어서 굉장히 가치 있는 일이구나. 우리가 이렇게 사람에게서 얻을 수 있는 게 많다면 사람 정말 대단한 거야. 우리 사람책 활동에 이제 뭔가 좀 그 엔진이 달린 거죠. 점점 더 아, 이거 계속 할 수 있겠다, 할 수 있겠다. 그러면서 어떤 사람 책이 있었는지 이제 뭐 간단하게 몇 개만 사람 책 타이틀만 알려드릴게요. 예, 사표 써도 괜찮아. 사표 써도 안 괜찮죠, 대부분. 또는 막 8번 이직한 사람, 36밖에 안 됐는데 8번 이직했으면 이 사람은 사회 부적응 아닌가? 또는 3포 세대에 결혼을 했대. 근데 빚이 몇 억이래. 예. 이거 좀, 아, 이래도 되나? 이렇게 살아도 될까? 근데 들어보면 돼요. 이게 다 되는 일이야. 사표 써도 잘 살고 있고 8번 이직해도 더 좋은 자기 직장을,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이제는 찾았대요. 또 심지어는 북한에서 탈북한 지 얼마 안 된 청년들의 이야기도 들어봤어요. 우리가 흔히 생각하잖아요. 와, 북한 살기 진짜 힘들겠지? 여기 오니까 행복할 거야. 근데 요것도 아니야. 요것도 내 선입견이었던 거야. 이 사람은 한국이 더 힘들대. 지금 대학교에서 공부하고 있는데 맨날 과제 때문에 시달리고 알바하는데 사장님이 괴롭히고, 와, 이거는 신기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아, 우리가 이렇게 사람 책을 읽으면서, 우리라고는 안 할게요. 제 개인적인 느낌은 이 사람 책 활동을 하면서 내가 그동안 기자로 잠깐 일하면서 가졌던 선입견들, 이 사람들은 약자, 이 사람들은 강자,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이 약자의 정의가 있고 강자의 정의가 없어, 막 이런 게 다 되게 허무하고 내가 되게 바보 같았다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예, 그래서 지금 고양시에서 1년 정도 활동을 하면서 지금 16권의 사람 책이 있는데요. 뭐 물론 아까 말했던 것처럼 100만이 되려면 아직 멀었죠. 그렇지만 이 활동에 와, 정말 기자로서 이상의 가치를 느끼고요. 내년에도 계속 해나갈 생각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고양시에 오시게 되시면 매월 마지막 주 토요일에 사람도서관 리드미가 열리고 있으니까요. 개인적으로 연락처를 주셔도 되고 제가 PTA 번호를 놨으면 좋았을 건데 안 해서 예, 꼭 한번 응원해 주시고요. 예, 사람책 행사 하는 거 어렵지 않으니까 또 문의해 주시면 또 어떻게 해왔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